빠빠. 재밌게 놀고 오자. 와. 어디 가세요, 우리 설아? 슝! 어디가? <laughs> 와, 설아 돌아 도서관 갈 거야? 혼자서? 와. <laughs> 너무 재밌어? 너무 멋있어요. <laughs> 멋있어? 갈 거야? 다 봤어? 가자. 엄마 여기 있어요. 다시 돌아가. 아쉬워. <laughs> 네. 붙여보세요. 저기가 더 재밌어 보여? 와, 이게 뭐야. 붙여보자. 잘 붙인다. <laughs> 친구다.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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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딱 쿵딱. 야, 너무 잘 내려온다. <laughs> 우와, 설아, 설아 힘내. <laughs> 뭐 봐, 눈부셔. 아이고, 눈부셔.
설아야, 언니 오빠들이 안 놀아줘? 우와, 어디 가지? 이거 탈까? 설아야, 재밌게 놀아, 언니 오빠들. 아이, 재밌어. 집에 가야지, 그래도. <laughs> 집에 가자. 너무 재밌었어? 집에 가야지. <laughs> 엄마, 엄마,
빠빠.
아빠, 엄마 해야지. 잘 잤어? 응, 응, 잘 잤어. 너무 잘 잤어? 응, 응, 응. 아이고, 예뻐. 그, 돌고래 슝? 돌고래다, 돌고래. <laughs> 돌고래야, 잘 잤어? 저리 가. 과자 꺼내줘? 음, 알았어. 얼른 꺼내줘. 알았어, 알았어. 맡겨놓으셨어요? 이 맛이야? 한 입 먹고 넣어놓지 마. 음, 너무 맛있죠? <laughs> 그만 먹을 거야? 어딜까? 과자 주고 가세요. <laughs> 너무 좋아. 오늘도 친구들이 없어. 다 어린이집 갔나봐. 친구들 찾으러 떠나볼까?
너무 멋있어. 너무 신기해. 아. <laughs> 터치, 터치가 아닌가 봐. 하면 안 돼요. 와글와글 도서관. 내려가 볼까? 와. 내려갈 거야? 올라갈 거야? 우와, 티니핑 너무 귀엽다. 아, 갖고 싶어. 이거? 이거, 이거 뽑아줘? 설아 용돈 모아서 뽑으러 오자.
아까.
이거 갖고 싶어?
아.
응, 갖고 싶어.
아까.
요거.
아.
이거?
아까.
저것도? 너무 많은데. <laughs>
아이, 예쁘네.
우리 예쁜이들. <laughs> 우와, 뭐야, 이모였어? 현수픽은? 아. 책이 엄청 많다. 보고 싶은 거 골라와. 그 책 볼 거야? 아, 같이 읽을까, 엄마랑? <laughs> 아, <laughs> 재밌는 소리가 나요.
내가 시력이 엄청
와, 설아도 할 거야. 언니는 백삼십 점이었나 봐. <laughs> 도와줄 거야, 언니가. 와, 와. 저거 누르래, 언니가. 우와.
나는 체력이 엄청 느려가지고.
언니는 백삼십 점이었잖아. 설아야, 얼른 봐. 얼른 집중해. 아이고. 와. <laughs> 언니 엄청 잘 뛴다. 와, 무슨 춤이야. 와, 아바바바. 설아 또 어디가? 또 언니 따라갈 거야? 그. <laughs> 새로운 트램펄린 발견. 우와. 씩씩한 설아. 킁짝 킁짝. 킁짝 킁짝. 킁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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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혼자 노니까 재미없어? 언니 찾으러 가자. 와, 엄청난 실력인데? 와, 빨라졌어. 오십 점이, 와, 와, 육십 점. 이야, 설아 최고 점수. <laughs> 우와,
축하합니다. 일 등이에요.
일 등. 우리 일 등. <laughs> 뭐해?
오늘 설아 컨디션이 좋구만.
아. <laughs> 설아 누워서 쉬고 있어? <laughs>
어이, 멋져요.
와, 약간, 약간 현수 등장. <laughs> 와. <laughs> 나의 단잠을 방해하는 자. <laughs> 와, 현수 신났어.
아이 신나, 아이 신나.
너무 귀여워.
현수 잡으러 간다.
아, 현수 도망가. <laughs> 이모 품에 와. 현수 너무 귀엽다.
이모가 설아 잡으러 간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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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laughs> 설아, 설아 어색한 웃음 뭐야. <laughs> 현수 신나.
고라운드에서 많이 해가지고.
너네 뭐야? 왜 손잡아? <laughs> 부끄러워. <laughs> 현수 더 손잡, 더 잡고 싶어? <laughs> 설아야. 설아 현수 좀 봐줘. 읽고 싶은 책 있어? 아, 여기 너무 좋다, 분위기. 설아야, 미나리 너무 맛있지? 설아 입에 미나리 묻었어. 미나리 맛있어? 너무 맛있죠요. 밥도 먹어, 설아야. 음.
응.
너무 맛있죠?
응.
응, 맛있어. 음. <laughs> 냠냠. 쩝쩝. 냠냠. 너 진짜 잘 먹는다. 아. <laughs> 음, 이 맛이야? 이 맛이야? 아, 입에 있는 거 다 보이네. 아. <laughs> 이 장난꾸러기.
음.
맛있죠? 뭔데 이렇게 맛있지? <laughs>